군위군은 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육일 삼국유사면 학성 일 리에서 의흥 삼국유사면을 잇는 군도 십일 호선 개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공사는 총연장 이 킬로미터, 사업비 백십억 원을 투입해 추진됐으며 선암산터널과 도로가 새롭게 개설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실시 설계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일 년 착공에 들어가 올해 구월 준공을 마쳤습니다. 개통식에는 김진열 군위군수를 비롯해 시, 군의원, 주민 백여 명이 참석했으며 주민들은 우회 불편이 해소돼 생활이 크게 편리해질 것이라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김진열 군위군수는 이번 개통으로 지역 간 연계 발전의 전기가 마련됐다며 앞으로도 안전하고 편리한 도로망 확충으로 국민 삶의 질을 높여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군위군은 이번 사업을 계기로 생활권 접근성을 강화하고 대구경북통합신공항 건설과 연계한 광역교통망 조성에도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